이야, 이것은 송이냐? 이건 송이다. 이야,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. 이 속에는 남자들이 좋다는 그 버섯이 딱 숨어 있습니다. 자, 여기하고 여기, 요것도 틀림없이 끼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. 자, 그리고 여기, 그 다음에 여기. 야, 여기도 있네. 한번 보세요. 여기하고 여기. 자, 그리고 또 여기, 또 여기하고 여기 있고, 아, 또 여기도 있습니다. 어, 여기도 있다. 여기, 여기도, 어, 여기도 있다. 여기도. 오, 예. 여기도 있습니다. 여기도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잖아요. 무슨 버섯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한번 보세요. 요렇게, 요렇게 딱 있습니다. 자, 흰 굴뚝 버섯. 자, 흰 굴뚝 버섯을 만났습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렇게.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야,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기도, 여기도 있습니다. 자, 그냥 눈여겨보지 않으면은 볼 수가 없습니다. 한번 보세요. 한번 보세요. 여기 있잖아요. 자, 여기도 볼록하잖아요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 딱 있습니다.
아, 요거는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엄청 많습니다. 여기 있죠? 또 여기 전혀 표 안 나지만은 한번 보세요. 살짝 보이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. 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. 와, 요거는 빠질 뻔했습니다. 요거. 아, 또 여기 땄는데 또 바로 옆에 있는데 그걸 몰랐습니다. 이만큼 수확했습니다. 이것은 송이냐? 이건 송이다. 이야, 와, 야, 이것도 굴뚝버섯입니다. 야, 저는 송인 줄 알았습니다. 와, 싱싱합니다. 자, 한번 보세요. 굽더더기는 아주 낮은 야산, 이렇게 어, 양지 바른 곳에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납니다. 산 너무 높이 올라가지 마세요. 이것도 송이 아니면은 굽더더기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오, 이야, 음, 엄청나게 많다. 이야, 이거 한번 보세요. 엄청나게 많아요. 그런데 요거는 개능이입니다. 개능이. 개능이는